우리는 살면서 좋은 만남도 하지만 잘못된 만남도 하곤 해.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처럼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인생의 판도가 달라지잖아. 헬렌 켈러와 설리반 선생님의 만남처럼 말이야. 세상의 만남도 이렇게 중요한 것처럼 성경에도 이런 말이 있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는다고. 그럼 신을 믿는 신앙인들은 누구를 만나야 할까? 목사님, 장로님, 전도사님, 신앙의 멘토? 아니지, 하나님을 만나야지. 과연 난 하나님을 만나 동행하고 있는지 성경에서 알아보자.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만나주실까? 얼굴이 예쁜 사람? 착하고 마음씨가 고운 사람? 기도를 아주 많이 하는 사람? 봉사 많이 하는 사람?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찾는 사람을 만나주신대. 나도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있을 때 하나님도 그런 자가 있는지 없는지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고 계실 때 스파크가 팍 튀는 거지. 정말 운명적인 만남 아니니? 어디 나와 있냐고? 시편 14편 2절을 봐봐. 근데 아주 가까이에 계셔도 하나님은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 영이신데 어떻게 찾지? 바로 여기 만질 수 있는 하나님이 계셔. 짜잔, 성경책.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하셨잖아. 만약 아버지가 유서를 남기셨다면 그 유서를 통해서만 아버지의 생각과 마음을 알 수 있겠지? 그 유서로 아버지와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마치 그 글을 아버지처럼 소중히 여기는 거야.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기록한 성경 말씀이 보이는 하나님이 되는 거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야. 지금까지 하나님을 찾으려고 기도원도 가고 영성훈련소도 가고 이 교회 저 교회 유명하다는 큰 교회 다니며 하나님을 찾았는데 말씀을 모르다 보니 말씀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던 거였어. 그럼 우리가 말씀이신 하나님을 만나면 어떤 일이 생길까? 말씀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니까 말씀이 내 안에 있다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것과 같아. 그리고 나도 하나님 안에 있게 되는 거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생명의 길로 나를 인도하시고 기쁨이 충만하고 영원히 즐거운 삶을 살게 된다고 해. 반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 버림받고 천국에 갈 수 없게 되지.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이루실 뜻이 기록돼 있어. 그래서 이 성경을 모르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약속의 말씀을 모르니까 그 뜻대로 할 수 없는 거야. 하나님을 만났다는 건 단순히 성경을 읽는다고 만났다고는 할 수 없어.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전하시려는 뜻을 깨달아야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났다고 할 수 있지. 어때? 이제 하나님과 만나기 위해 노력해야겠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성경을 통해 만나. 큰 복을 받는 너와 내가 되길 바랄게.